처음에 왜 그 많은 여러 가지 그 사업 아이템들이 있잖아요.
네.
이렇게 구도심 이렇게 봐서 만약에 그 구도심에서 뭘 해야겠다면 빵집도 있을 수 있고, 뭐 커피숍도 있고, 손성씨 하는 것처럼 뭐 여러 가지 그 아이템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coughs> 음.
무슨 뭐 식당이 있을 수도 있는 것이고.
네.
근데 굳이 게스트하우스라고 하는 아이템을 선정하신 이유가 있나요?
아, 그게 이제 이 또 바보짓인데 제가 처음
그러니까 제가 여쭈는 건 뭐냐면 게스트하우스를 먼저 선정을 하신 건가요? 아니면 창성장 자리를 보고 나서 게스트하우스 생각이 나신 건가요? 그걸 여쭤보는 거예요.
아니 이제 그게 그거보다 더 먼저인데 이제 소영이가 지금 그 갤러리 카페를 하면서 자기가 그 2층에서 살고 있는 그 집을 하면서 카페만 해갖고 이 죽은 도시에서 얘가 먹고 살기가 어렵겠다 해가지고 그 2,700만 원짜리 집을 하나 다 허물어져가는 골목 안에 들어있는 2층 집을 산 거예요.
네. 예. 네.
동시에 거의 비슷한 시기예요.
네.
근데 그 집을 사서 그거를 고쳐서 게스트하우스를 하기로 했는데
예. 그때 게스트하우스가 처음 나온 거예요? 그때 그 당시에.
그게 이제 그 소영이네 집을 그걸 2,700만 원짜리 2층 집을 사서 게스트하우스를 해서 여기서 돈을 벌어서 저 카페하고 해서 돈을 벌어서 얘가 먹고 살기로 그렇게 한 건데 그 집을 계약을 하러 소영이가 3월 말인가 4월 초인가에 내려왔는데 목포에 내려온 거 3월 말이었을 거예요.
예. 네. 네. 네네. 음. 네.
내려왔는데 그거를 딱 보고는 그 앞에 유리창이 깨진 너무너무 험한 폐가가 있었어요.
네. 네.
어머 여기 너무 무섭다.
네.
막다른 골목인데.
예, 예.
그래서 그때 제가 이 소개를 해준 이번에 같이 기소된 그 목포의 분한테 얘가 여기를 나중에 게스트하우스를 고쳐서 할 때 이 앞집이 이렇게 비어있는 무서운 집이 있으면 여길 손님이 어떻게 들어와요?
예.
그 이 집 주인 좀 알아봐 주세요라고 한 거예요.
아.
그래서 결국 그 집 주인을 만나서 그것도 아유, 이것도 뭐 너무 긴 얘기라 엉뚱하게 그거를 9천만 원이라니까 우리 보장 안 하고 그날 구경을 하러 같이 갔던 그 지인하고 야 이거 9천이라면 3천씩 내고선 이걸 이렇게 사면 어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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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자리에서 얘기를 해서 계약을 해버린 거예요. 그거를 주인을 찾아낸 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제일 처음에는 그 게스트하우스라는 게 옛날 여관하고 달리 훨씬 더 뭔가 양성화시키면서 이 사람들 그 목포에 오는 여행객이나 이런 사람들을 위한 숙소가 되겠다 해서 소영이가 게스트하우스를 하려고 한 집이 있는데 그 집을 아직 고치지도 않았어요.
예. 예.
창성장 옆에 있는 그 집이 폐가예요, 지금은.
네.
창성장하고 마당을 같이 쓰고 있는 집인데 그래서 그 집을 하면데 창성장은 1963년에부터 여관을 하던 여관의 그 허가도 업종도 살아있는 건물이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네.
그래서 거기다가 그러면 이걸 먼저 게스트하우스를 하자라고 해서 수리를 시작한 거죠.
아, 그러면
업종 우리가 그런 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렇게 처음에 이게 한마디 말해가지고 이 모든 게 다 저기 손소영 씨가 그 게스트하우스를 하겠다고 하고 하필이면 앞에 그런 건물이 있었고
여행지니까. 그렇죠. 시작이죠. 그 있었죠. 그게.
손소영 씨가 다 한 거군요.
그러니까 소영이의 집이 얘가 지금 다 시작이에요. 불씨지 불씨. <laughs> 그 불씨를 불 킨 건 저고.
아, 예.
아직 걔는 그 게스트하우스 시작도 못했어요. 카페로 다행히 먹고 사니까 지금 돈을 열심히 모아서 이제 그 게스트하우스도 고치려면 뭐 한 1억 가까이 또 들어가요, 돈이.
예. 예.
근데 그걸 지금 이제 돈을 지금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처음부터 그랬어요.
예.
첫 번째 집을 고치고 네가 가게를 열 때까지는 고모가 도와줘서 하고 그다음에 네가 벌어서 모아서 그다음 집은 해라라고 했고 그 처음 집을 할 때 제가 1억을 증여를 대여를 1월 증여를 하고 그 이제 빌려준 거죠.
예. 예.
고치는 데다가 그렇게 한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지금
되게 간단한 얘기인데 진짜.
이 과정을 봐도 이게 무슨 뭐 거기에다 시세 차익을 노리고 차명으로 뭐 집을 사놓고 한 내용이 아니잖아요.
네.
과정 자체가. 이게 다 법정에 설명이 된 겁니까?
그 노단님
예.
설명 아무리 해도 안 들어요. 노단님 이게 투기를 하는 사람은 응?
예.
요즘에 뭐 이분 저분 저런 국회의원들 뭐 여기도 집 사고 저기도 집 사고 이랬던 사람들 같이 돈이 될 만한 걸 사는 거잖아요.
예. 그쵸.
그리고 돈을 늘리기 위해서 사잖아요.
네네.
차명으로도 사놓고 아니면 뭐 아들 이름으로도 해놓고 뭐 전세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도 해놓고.
예. 지금 현재 손혜원 의원님 명의로 되어 있는 부동산이 있나요?
있죠.
지금 현재 있어요?
있죠.
지금 현재 있어요?
집이 한 채 있고요.
예, 예.
집 한 채가 있죠. 제가 여기 집을 그 70, 네, 90, 아파트 한 채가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 제가 지금 이 전화 통화를 하고 있는 제 재단 사무실로 쓰는 이 건물이 남산에 하나 있고, 이 옆에 건물이 우리 지금 박물관으로 쓰다 지금 회사로 만들고 있는 건물 두 개가 있어요.
집 한 채. 예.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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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혹시, 예, 다른 사람 이름으로 맡겨놓은 부동산이 아니어도 뭐든지 간에 뭐 자동차가 되었든 뭐가 되었든 다른 사람 이름으로 사놓은 뭐가 있습니까?
저는 평생에 제가 드러낼 수 없는 숨겨진 일은 안 하는 사람이에요.
예. <laughs> 그러면, 아니, 이거 전에 그런 적도 없고 지금 현재 그런 것도 아닌데 이게 왜 이거를 차명이라고 계속 우기고 있는 거죠?
게다가 차명이라 뭐 투기다라고 하면 글쎄 제가 아파트 통장 두 개를 그렇게 썩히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거 하나, 전 주식 투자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예. 저는 그게 진짜 놀라워요.
제가 돈이 있는데 왜 주식 투자를 안 했겠어요?
예. 예, 그게 제일 놀라워요. 진짜 돈 벌기 쉬웠을 텐데.
관심이 없습니다. 저는.
예.
관심이 없어요.
한마디 말해서, 그러니까 주식에 관심 없다고 하지 마시고 돈 버는데 관심 없죠.
그거 하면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돈 버는 데 관심 없는 게 아니라 돈에 관심이 없어요.
솔직히. 예. 그러니까 일하는 데 관심이 있는데, 일하는 데 관심이 있고, 내가 일하는 데서 이 정도 내 일에 대해서 나의 어떤 디자인이라든지 어떤 나의 어떤 그런 통찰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 정도는 내가 받아야 되라는 게 있으나, 내가 재산이 뭐 얼마가 뭐 1,000억이 됐으면 좋겠어, 뭐 몇백억이 됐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은 아예 없으시잖아요.
제가 그런 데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고 있지요. 제가 유물 사는 데만 제 돈 들어가는 게 아직 이제는 계산도 안 되는데 한 70억이 넘게 들어갔거든요. 근데 지금 거기 들어간 돈이
예.
거의 다 그 안에 있어요, 돈이.
예.
그렇잖아요?
네.
제가 골동품을 사고 이런 것들이. 근데 저는요, 제가 이 아파트에 영순위 통장을 쓰지 않고 주식을 하지 않고 하는 것들이 이게 제가 일해서 돈을 버는 거 이외에 다른 데 관심이 없을 뿐더러 제가 돈을 잘 벌었어요.
네.
그동안 일하면서.
네.
그러니까 항상 돈에 이렇게 큰 돈은 없지만은 제가 살아가는데 하고 싶은 걸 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었어요, 저는.
네.
거기는 아마도 애가 없으니까 제가 목돈이나 학비나 뭐 유학비나 이런 게 안 들어가서 그랬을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남편하고 저하고 둘 다 고소득자잖아요.
예.
돈을 뭐 월급이 많은 사람이고 남편은, 저는 제가 자영업자를 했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고부가가치의 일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어디서 무슨 일을 하든지 뭐 일반 뭐 지금 국회의원이나 장관보다는 훨씬 더 많은 월급 돈을 받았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제가 바쁘게 살았죠. 그리고 어디 쓸 데도 특별하게 없으니까 돈이 계속 모이지 않았겠어요.
네.
그러니까 사옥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제가 남산에 사옥을 준비를 했고, 그리고 그 옆에다가 지금 제가 재단으로 있는 건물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건물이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제가 이걸 옛날에 사놓은 거예요.
네.
근데 사서 고치고 하면서 한 번도 남의 세를 줘본 적이 없어요. 지금도.
음.
그리고 남한테 세를 제가 우리 집은 전세 주고 나왔지만은 세돈을 받아본 적, 저는 돈에 별로 이게 돈을 막 모으지도 않고요. 제가 잘 벌어서 제가 여기까지 온 거 돈을 모으는 거 잘 못해요. 제가. 잘 쓰지. 돈 쓰는 건 네.
그러면 지금 예, 그 창성장이 그게 9천만 원짜리잖아요. 처음 샀을 때.
9천만 원.
예, 9천만 원.
3명이 주인이니까 3천만 원씩 냈죠.
네네. 예. 손혜원 의원님 겉으로 드러내지는 않으시지만, 아, 분명히 그 사회사업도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이런 것도 많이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혹시 그런 자료는 혹시 제출을 했나요?
그 자료를 뭐하러 제출해?
이게 금액적으로 그렇게 남을 도와주는 금액이 9천만 원을 훨씬 상회하잖아요.
9천만 원이란 돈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우리 작가 선생님, 우리가 너무 정말 지금 애끼는 그런 굉장히 훌륭한 작가 선생님을 이게 지금 몇 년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거의 제가 보기엔 10년이 되지 않았을까.
<laughs> 예. 음, 예. 네.
우리 선생님한테 한번 그 증인으로 나오시라 그럴까? 그 선생님이 작업장이 없었어요. 그래서 작업장을 제가 얻어드렸어요.
작가 선생님이라는 분이 저기 그 나전칠기 하시는 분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네네네네네.
네네.
그 선생님한테 그건 돕는 게 아니에요.
예.
선생님이 너무 훌륭한 일을 하시는데 작업장이 없으셔서 제가 작업장을 빌려드렸는데 1,000만 원에 100만 원이에요.
네.
그 작업장을 빌려서부터 지금까지 제가 계속 내드리고 있는데요.
네.
이게 지금 제가 보기에는 그 7,200만 원보다 훨씬 더 나갔다고 봅니다, 저는.
네.
그렇지 않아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옛날에 어떤 그 의미 있는 일을 하는 되게 어려운 청년이 있었어요.
네.
이 사람을 제가 한 달에 50만 원씩 굉장히 오랫동안 돈을 보냈어요.
네, 예.
요새는 안 보내. 국회 가면서 제가 다 이제 안 보냈는데 국회 가면서 안 보내도 그 작가 선생님은 제가 지금도 이 어려운 중에서도 보내요.
네.
보내드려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작품에만 열중하시려면 적어도 작업 공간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네.
근데 그런 사람들 뭐 또 다른 애들 뭐 학비 대주고 유학비 대주고 뭐 이런 것들. 근데 그런 거는 저는 그 치사해서 그런 거를 자료를 갖다가 제출을 하고 그거 아니어도 충분히 입증이 되는 거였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 그 제가 7,200만 원을 증여했다라는 그 조카한테만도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화실을 보내서 그림을 하겠다고 그래서 이제 화실비를 대줬는데 걔한테만 들어간 돈도 그 돈이 더 들어갔고요.
네. 네.
그리고 재수할 때는 제가 한 달에 250만 원씩 들어가는 기숙학원을 보냈습니다.
예.
근데 그런 일들이 이게 지금요. 우리 그 노다님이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지만 이게 제가 이거를 차명으로 했다, 투기를 했다라는 것을 저는 이 검사들도 아닌 거를 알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은. 이걸 억지로 이렇게 만들면서 자기들이 스스로 참 부끄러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그 1월 15일 날 이 사건이 나잖아요.
네. 네.
그리고 검찰 조사가 시작됐단 말이에요.
네.
누가 제가 저를 누가 고발을 했냐면요. 그 김상진이라는 유튜버가 했어요.
예, 김상진. 예, 예.
네.
아, 이게 지금 김상진 고발 사건입니까?
그거, 네, 네.
김상진이 고발한 걸 받아가지고 지금 남부지검에서 이렇게 수사한 거예요, 지금까지?
S, 네. S, 예, 예. SBS가 난리가 나니까 그걸 김상진이 고발했어요.
예. 음,
그게 고발 사건이에요. 근데 그걸 하게 되면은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만약에 제가 차명이었고 이거를 했다면 그 사람들한테 전화를 걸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누가 어떻게 검사가 조사 들어오면 어떻게 어떻게 대답하라든지.
네네.
제 전화의 기록에 한 명도 그 전화를 제가 한 기록이 없어요.
예. 그렇죠. 예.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면 우리는 말을 맞출 게 없거든요.
사실이니까. 사실대로 말하면 끝나는 거니까.
다 사실만 얘기하면 되거든요.
예.
예.
말 맞출 필요가 없는 거죠. 예.
네.
음.
제가 보기에 그리고 제 통장 다 봤잖아요.
예.
제 카톡 다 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예, 예.
검찰이.
이게 지금 차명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게, 그냥 간단하게 말을 해서, 지금까지 조카들한테 돈이 많이 들어갔는데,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그러니까 저들의 계산대로 따른다 하더라도, 경제적인 논리로 따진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해서 돈이 들어갈 것을 한 번에 9천만 원짜리 하나 사주고 수리비 보태가지고 요거 하나를 갖다가 애들한테 해주면, 아이들이 스스로 이제부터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으니 더 이상 돈 들어갈 일이 없는 거 아닙니까?
네.
경제적으로도 이게 이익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한 거죠.
예. 이 경제적인 논리로도 설명이 되는데, 예.
돈을 그냥 주는 것보다는 돈을 버는 일을 해준 거지.
예. 경제적인 논리로 설명이 되거든요. 이렇게 안 해주면은 계속해서 뭐 또 할 때마다 또 뭐 해주고 또 뭐 해주고 하면 이거 돈 더 들어간단 말이에요, 사실은. <laughs> 이게,
아니 그 얘가 군대 가기 전에 제가 고2 때부터 준 돈도 7,200만 원이 넘는다니까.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얘 그 누나를 제가 어렸을 때부터 준 것들 뭐 이렇게 이렇게 도와준 거 그리고 그런 것들 다 말할 필요가 없어요.
예.
소영이 한 명만 얘기하면 돼요.
네.
얘보다 먼저 갔고 목포에 내려갔고 제가 1억을 증여했고 그러면 그거를 이 사람들이 지금 눈을 가려버렸잖아요.
네. 예.
검찰들이.
네.
지금 먼 데서 올 필요가 없어요. 소영이 하나만 얘기하면 돼요. 소영이는 왜 얘기 안 하냐는 거죠. 소영이의 사례가 이것이 기소가 될 일이 아니었다면 이것 모두도 기소될 일이 아닌 거예요.
네.
이 사람들이 보안자료라고 우기는 홍보자료나 이 투기라고 하는 거나 그리고 5월 18일에 관련되는 거나 그리고 창성장 모든 게 소영이가 옆에서 입증이 되면 하나도 해결이 안, 이게 성립이 안 되는 일이라는 거죠.
그 지금, 예, 예. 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제가 중간에도 제가 우리 그 변호사님한테 그 얘기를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저는 진짜 의문이 가는 게 저를 조사 20시간을 했던 저 검사님이나 지금 제 모든 자료와 통장과 전화 기록을 모두 본 사람이 제가 아닌 줄 알 텐데요.
네.
제가 아닌 줄 알 텐데 왜 이분들이 이것을 이렇게 눈을 가리고 이렇게 그 기소를 하고 이 조사를 할까요? 라는 얘기를 물었어요. 그랬더니 우리 변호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한번 기소를 했으면 이것을 입증을 하기 위해서 유죄를 만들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 것이지 그게 사실이고 뭐고가 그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제가 지금도 저는 제가 저를 조사하고 기소를 한 그 검사한테 나중에 죽기 전에 어디선가 만나면 제가 꼭 묻고 싶어요. 제가 뭐 유죄를 그냥 끝날지 무죄가 될지는 제가 할 수 없는 일이지만 당신들이 진짜 그때 나를 유죄라고 믿었느냐? 내가 검찰 알바 같은 거에서 미워서 그런 거 아니냐? 이걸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이거는 물어볼 필요가 없는 게 일단은 테크 트리가 이게 전체적인 어떤 그런 이 지금 시스템이 알고리즘이 정확하게 딱 맞아 떨어지는 게 방송 SBS에서 때리고 김상진이 고발을 하고 이것이 사건이 서울 남부지검으로 갔고 솔직히 서울 남부지검에서 남부지검 같은 경우는 원래 그런 경제적인 어떤 큰 사건들, 주식 사건들 이런 그런 거 하는 데인데 그래서 지금 여기가 총장 직속인데 이게 지금 남부지검으로 가가지고 남부지검에서 수사가 되고 그리고 기소한 검사가 지난번에 그 김영일 검사이고 결과적으로 이런 판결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이게 전체적으로 지금 흐름이 지금 완전히 지금 그 전형적인 어떤 그런 보복, 정치 보복 사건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그 길을 지금 따라가고 있잖아요. 길 자체를.
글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번에 그런 얘기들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주시기 전까지는 제가 한 일이 보복을 당할 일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검사들은 검찰이 자기들이 지적당하고 뭐 폄훼당하는 것을 못 참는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마도 그 검찰 알바를 진행했던 제가 여기 걸려 들어왔다. 너 죽여. 죽어봐 한번.
네.
이랬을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주변에서. 근데 저는 정말 그 생각은 못 해봤었거든요.
예. 그뿐만 아니라 지금 변호인, 대표 변호인을 맡으셨던 변호사님께서 사실은 그 법무부에서 검찰개혁위원으로 <laughs> 일하셨던 분이거든요.
그래서
검찰들 입장에서는 지금 피고인과 변호인 둘 다 지금 철천지 원수인 상황이에요. 상황 자체가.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그 그림자 구도가.
<laughs>